여기 차나무 아래도 제가 삼씨를 묻어뒀던 게 나오고 있네요. 그 한 일 년 넘은 거 넘은 듯한데, 어, 삼이 나오고 있어요. 나중에 분리시켜 줄 수도 있고 조금 더 놔뒀다가, 어, 화분째 빼서, 어, 보슬보슬한 흙이에요. 보슬보슬한 흙이라 이렇게 살짝 분리시켜 주시면 된답니다. 여기저기 지금 삼이 한 열 개 정도, 어, 마당 화분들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나오고 있어요. 제가 삼이 생기면은, 산삼이 생기면 묻어두곤 했거든요. 그러니까 산삼이라고 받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씨로 한 것도 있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포트, 포트째, 차나무 화분이니까 포트째 그냥 이렇게 톡톡 털어서 뽑아서 옮기게 돼, 옮겨줘도 되고, 옮겨, 나중에는 이제 옮겨줘도 되고, 이대로 한번 키워봐도 되고, 큰 분에 옮겨서 이제 키워봐도 되고요. 이거보다 좀 커, 커야지 되겠죠, 나중에는. 그 다음에 이거, 이건 이제 차나무 새싹이 나오려고 하고 있고요. 차나무 화분 아래에요. 차나무 화분들 아래 제가 삼씨도 묻어뒀습니다. 이런 화분은, 어, 둥그렇잖아요. 이럴 때는 <laughs> 만약에 안 나오면은 깨야 돼요. 근데 이런 플라스틱 화분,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어, 양쪽을 막 톡톡 쳐갖고 뒤쪽이나 그래서 뺄 수 있는 화분이에요. 그러면 좀 더 큰 데다 옮기셔도 가능하답니다. 차나무 화분 아래 삼씨가 나오고 있고, 지금 차나무도 새순이 올라오고 있네요. 조금씩. 제가 이 순을, 요 순을 따먹어요. 근데 이게 맛있어요. 그냥 드셔도 되고, 얘는 이제 계단에 놨던 차나무라 죽진 않았는데 이파리가 약했죠. 근데 새순이 다시들 올라오고 있어요. 꽃, 꽃눈도 맺혀, 꽃도 상당히 많이 피곤 했었답니다. 어, 올해도 아마 꽃이 피겠죠. 꽃이 피면 몇 달을 가요, 차나무는. 그래서 키우실만 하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블루베리. 블루베리 모양이 이제 좀 나죠. 일 년이 됐으니까. 어, 작년에 씨앗에서 나왔는데 일 년이 돼서 이제 몇 그루가 돼요. 한 여덟 그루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아주 조그만 것도 나왔어요. 여기, 여기 보시면 아주 조그만 거. 얘도, 얘도 블루베리예요. 세네 마리 나왔죠? 얘도 블루베리랍니다. 지금 요 사이에. 근데 요것도 이제 <laughs> 말 그대로 이 포트는 그냥 이렇게 톡톡 쳐서 뽑으시면 이게 지금 보슬보슬한 흙이에요. 피트모스거든요. 보슬보슬해요. 블루베리 전용 상토죠. 그래서 그 어, 뽑아서 이제 살살, 어, 뿌리를 분리시켜서 옮겨 심으시면 돼요. 근데 일 년이 넘, 넘은, 어, 이 상태에서 나중에 이제 가을이나 아니면 내년쯤에서 옮기셔도 돼요. 요대로 계단에서, 계단에다 놨었어요. 그 다음에 꼬깔 양배추. 이것이 그 꼬깔, 꼬깔 양배추에 뾰족하잖아요. 끝이 뾰족하잖아요. 그리고 연, 연하고 맛있는데 얘가 지금 <laughs> 어, 꽃이 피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꼬깔 양배추, 이거, 이거는 따서 먹어도 되는 거예요. 꼬깔 양배추예요. 꽃이 피려고. 무슨 색의 꽃이 필지 한번 봐야지 되겠네요. 얘는 이제 씨에서 나온 차나무 새순이 나오는데 요런 순들이 많아지면 요 순을 이제 따서 먹는다는 얘기죠. 이게 새작이라고 하죠. 차나무에서 말차, 뭐 우롱차, 반쯤, 반쯤 발효시킨 걸 우롱, 우롱차, 어, 그 다음에 녹차, 홍차 다 이 차나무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이 차나무. 우롱차는 반발효차라고 하죠. 발효를. 그 다음에 녹차. 녹차는 이제 건조시킨 거죠. 요, 요 새작, 새 잎 하나, 참새의 혀를 닮았다고 해서 요 새 잎을 그 발효, 그 한 거, 아니, 그 덮은 거고, 그 다음에 홍차는 발효시킨 건데 저는 주로 홍차를 많이 먹는데 녹차나 말차, 이 찻잎을 부순 거예요. 말차. 말차도 상당히 맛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제 <clears throat> 어, 양상추를 너무 많이 심어놨죠, 제가. 근데 공간 부족, 화분, 화분에, 화분을 놓을 자리가 부족해서 요거는 이제 그 콜라비 꽃이, 콜라비 제가 작년에 그 묻어둔, 묻어두다가 계단에 놨다가 뭐 방에 놨다 했다가 요거 이제 밖에 이제 옮겨 심었거든요. 요 콜라비 꽃이 잘 피고 있습니다. 하나는 뽑아서 누구 선물로 줄지도 모르는데 아무튼 콜라비 꽃이 잘 피고 있습니다. 이 물을, 어, 물을 물에다 담가 놓으셨다가 뭐 요런 이제 흙, 흙에다가 조그만, 조그만 화분이면 돼요. 큰 화분 필요 없습니다. 거기다 이제 심어 두시면 물론 화분에 따라서 크기 차이가 나게 자라요. 크게도 나고 작게도 나지만 씨앗은 뭐도 쓸 수가 있어요. 씨앗은 뭐 어디에든 다 사, 그, 어, 나면 심어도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화분 크기에 따라 크기가 작고 크게 자라지만 그 씨앗이 나는 건 똑같습니다. 씨앗은 똑같이 난답니다. 어, 콜라비, 콜라비 꽃이에요. 그 양상추가 동그랗게 이제 굴을 만든다 하는데 양상추는 벌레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키우다 그냥 따먹을 생각인데 아무튼 오가피 꺾꽂이 한 거 지금 다 살고 있는 듯 해요. 하나는 안 사는 것 같고, 예, 살고 있고 작년에 이제 꺾꽂이 했던 건 잎이 틀리죠. 올해 한 거랑. 이것도 배추꽃이 이렇게 나왔네요. 배추꽃, 배추꽃을 핀 걸 제가 조그만 화분에 담아서 다른 분께 선물을 했는데 아무튼 이거는 이제 붓순나무.
이거는 이제 소나무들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요것도 이제 잣나무들이고, 잣나무 새순 나오죠. 주목. 또 새순이 이제 나오려고 하죠. 새순이 나오고 있죠. 새순. 저 이렇게 흐릿하게 보이는 게 새순이에요. 그리고 뭐 이거는 방풍. 방풍 옆에 제가 그, 그 뽕나무를 심었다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이것도 이제 분리시킬 수도 있는데 그냥 이 상태로도 뭐 그냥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놔두고 있어요. 이게 씨에서 나온 방풍이에요. 씨로 한 방풍이라 이 잎, 잎보단 저는 뿌리가 맛있더라고요. 잎은 요 정도에서 그냥 잘라서 먹으면 되는데 뿌리가 더 맛있어요. 그리고 은행나무도 여기저기 난 거 이제 옮겨 심었더니 싹이 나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 오가피 이거 꺾꽂이 한 거. 오가피 꺾꽂이 했던 거죠. 오가피 꺾꽂이. 이것도 이제 오가피 꺾꽂이 했던 거. 작년에. 이거 이제 나고 있습니다. 다시 작년 거예요. 이건 이파리가 약간 틀려요. 작년 거랑 꺾꽂이 한 게. 그리고 여기도 지금 오가피들 꺾꽂이 한 것들이고요. 여기. 그 다음에 이게 뭔지 아세요? 비비추. 무늬 비비추예요. 예쁘답니다. 하나 까뜩 나요. 지금 요렇게 났지만 나중에 하나 까뜩 난답니다. 요거는 씨에서 나온 그 귤 종류를 제가 먹고 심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또 오가피. 그거, 요거는 이제 작약이야. 작약. 작약이 보이세요? 꽃몽오리가 나오려고 하네요. 작약 꽃몽오리가 지금 한 이, 이, 삼 년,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나오려고 하네요. 요거는 제가 다른 작약이에요. 다른 작약이 씨에서 나와서 요거를 이제 갖고 왔는데, 어, 요것도 예쁜 작약이랍니다. 제 화보에 있는 꽃 사진 중에 하나예요. 씨에서 나온 거예요. 어, 요거 작약도 얘도 이제 꽃이 올해는 필 것 같습니다. 꽃몽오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전부 꺾꽂이 한 것들이에요. 꺾꽂이. 요것도 이제 아로니아 실생 씨에서 나왔죠. 얘도 아로니아 실생 씨에서 나왔습니다. 씨에서 얘네들은. 그 다음에 은행나무도 여기 이제 있고, 두릅은 제가 민두릅은 좀 따먹고 있고, 이 방울양배추는 양배추가 지금, 지금 단계에서는 다 꽃이에요. 꽃. 지금 꽃이 전부 나오고 있어요. 제가 이 꽃을 꼬꼬도 잘 먹고 깍깍이도 잘 먹고 저도 잘 먹고 그래서 다 따먹은 거예요. 요 아래도 근데 많이 나오고 있어요. 꽃인데 방울양배추 꽃이에요. 근데 이게 맛있어요. 요대로, 요, 요것대로 이렇게 딱 따서 드시면 엄청 맛있답니다. 방울양배추 꽃이 맛있다는 거는 아마 드셔보셔야 아실 듯 합니다. 상당히 맛있어요. 그리고 매일매일 많이, 많이 피어요. 한 세 그루 되니까 여기서 저기서 많이 펴서 꽃을 따서 꼭 그, 그냥, 그냥 먹으면 양배추보다 훨씬 연한 맛있는 맛이 나요. 그리고 약간 달콤해요. 달아요.
그리고 여기, 여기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근데 오늘은 그 오가피도 물론 잎들이 이제 조금씩 따먹기도 했는데 많이 따요, 요즘에는. 집에 오가피가 많이 나서. 근데 여기는 초석잠. 초석, 초, 누에 초석잠, 초석잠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초석잠이 어, 골뱅이처럼 초석잠, 진짜 초석잠이죠. 그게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초석잠 이파리도 제가 따먹는데 괜찮더라고요. 여기는 체리나무가 드디어 꽃폈습니다. 올해. 올해 체리나무 향도 있고 꽃이 피었네요. 이게 암수 한 그루라 해서 제가 구매를 했어요. 구매를 했는데 키가 엄청 커요. 키가 엄청 큰데 이게 뭐 횃대로 쓸 수 있으면 제가 나중에 자를까 생각도 하고 있긴 하지만 우선은 마디 끝에서 꽃이 피더라고요, 얘네들이. 그래서 우선 놔두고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체리나무 꽃이 잘 피고 있죠. 체리나무예요. 체리나무 오늘, 오늘 꽃이 많이 피고 있어요. 꽃은 작년에도 폈는데 올해도 많이 피네요. 이게 지금 체리나무 꽃들이 피고 있는 겁니다. 체리나무 꽃. 꽃이 올해는 많이 피겠네요. 열매도 많이 열렸으면 좋겠는데 작년에 열매는 안 열렸어요. 이게 암상그루인데 올해는 열리지 않을까요? 열렸으면 좋겠는데. 감사합니다. 체리나무 꽃이랍니다.